이 두 점 사이의 거리의 활용. 거리의 활용은 좌표축을 대입해서 여러분이 아는 사항을 모두 이용해서 풀어내면 돼요. 640번 친절하게 X축, Y축 적고 좌표도 다 잡아준 문제니까 아주 쉬운 문제지. 여기 4,1, 마이너스 3,2. 자, 거리가 같은 직선도로 위에 지점에 정류장을 설치하려고 한다. 직선도로가 두 개야. X축 하나, Y축 하나. 그럼 X축 위에 한 번 있을 때 한 번 해줘야 되는 거고, P1이라고 할게. 또는 Y축 위에 있을 때도 한 번 더 해줘야 되는 거니까 좌표 이렇게 잡아주고 두 가지 경우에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X축 위에 있을 때, 자, P1의 좌표가 A, 0일 때 뭐가 같아야 돼? AP1과 BP1이 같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계산해보자. 자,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쓰면 되고, 이 길이가 같다는 건 제곱해도 같다는 거니까 그냥 제곱해버리면 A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4는, 자, P1과 A까지의 거리, 선생님 B 먼저 구했네. 어쨌든 간에 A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1. 이거 정리해볼게요. A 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9 더하기 4니까 9 더하기 3은 13이죠. A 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더하기 1이니까 17. 없애주고 한쪽으로 넘어가주면 14A는 넘어갔을 때 얼마? 4가 되겠죠. 그럼 A는 14분의 4. 좌표 어떻게 돼? 7분의 2가 되는데. 그럼 여기서 나온 좌표는 X축에 있을 때 7분의 2, 0다 잡아주고, 자, 두 번째 이번에는 Y축에 있을 때 P2라고 두고 0, B라고 놨을 때, 자, 역시나 똑같아요. AP제곱이 BP의 제곱이다로 가볼게. 그럼 여기서 AP의 제곱은, 자, 요 점과 A가 여기니까 여기까지 거리 구하면 16 플러스 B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자, BP의 제곱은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니까 9 플러스 B 마이너스 2의 제곱. 정리해볼게요. B제곱 마이너스 2B 플러스 1 더하기 16, 17. 자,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 더하기 9니까 13. 넘어가서 없애주면, 자, 2B는 마이너스 4가 되고, 자, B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럼 좌표의 거리 구해주면 요점의 좌표는 얼마겠어? 얘가 0, 마이너스 2가 되겠네. 문제에서 얘네의 좌표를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7분의 2, 0 하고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2 이렇게만 적어줄게요. 자, 641번. 그림과 같이 점 O에서 수직으로 만나는 두 직선 도로가 있다. 이건 뭘 준 거야? 여기가 X축 하세요 라고 준 거고 여기가 Y축 하세요 준 거지. 문제 보자. 서로 다른 도로 위에 있는 갑과 을이 지점 O에서 각각 720, 900 떨어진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분속 40의 일정한 거리로 O를 향해 직진하였다. 여기서 끊어주고 좌표 표현해주면 이 을이라는 친구의 좌표는 얘는 960인데 초당 얼마, 아, 분당 얼마만큼? 40만큼 줄어든대. 그럼 40t, 콤마 y좌표 제로고요. 자, 갑이라는 친구는 원래 x좌표가 0인데 얘가 처음에 시작이 얼마냐? 마이너스 720이지. 근데 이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 플러스 40t가 되는 거야. 끝났죠? 두 사람의 거리가 가장 가까워지는 거. 두 사람의 거리 어떻게? 요 점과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할게. 근데 하기 전에 우리가 계산 나갈 수도 있으니까 정리를 좀 해보면, 자, 요 점을 제가 40으로 묶어볼게요.
40으로 묶으면 4, 2, 8, 4, 4, 16, 마이너스 t, 콤마 0이라고 두고, 자, 요 점도 0, 40으로 묶어볼게. 40으로 묶어주면 4, 1은 4, 그 다음에 30이니까 4, 8, 32, 18이 되겠죠? 그럼 요 계산 지워주고 마이너스 18 플러스 t 요렇게 바꿔줄게. 그럼 점과 점 사이 거리니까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둘게. A, B 상의 거리는 빼주면, 자, 루트 어차피 여기서 0 빼는 거 아무 의미 없으니까 40제곱 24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제곱해주면 40제곱 t 마이너스 18의 제곱 이렇게 해줄게. 그럼 앞에 거 뒤에 거 둘 다 40으로 묶어주고 절대값 빼주면 40으로 튀어나갔고 안에 거만 정리해주면, 자, 2t제곱, 그죠? 여기 t제곱 마이너스 48t 플러스 24의 제곱, 여기도 t제곱 마이너스 36t 플러스 18의 제곱, 요거 계산해줄게. 그럼 36 계산해주면 이렇게 계산했을 때 얘가 4, 1 올라가면 84겠네. 마이너스 84t 제곱 24제곱 더하기 18의 제곱, 얘가 83, 24. 계산 귀찮으니까 얘는 볼게요. 계산해주면 얼마 나오면 900 나온대. 900 플러스 900. 자, 그럼 얘를 우리가 최소값 물어보면 항상 뭘로 바꾼다고? 완전 제곱식으로 바꾼다고. 그럼 2로 묶어주고 2로 묶어주면 2, 그럼 t제곱 마이너스 2로 묶으면 42가 되겠지. 그럼 절반의 제곱이니까 이게 얼마 되겠어? 21 되겠죠? 그럼 t 마이너스 21에 제곱해주고 안에 거 계산해서 정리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거 식만 계산해주면 되겠죠? 이거 계산해주면 정리했을 때 플러스 18이 되는 거고. 그럼 결국 t가 얼마일 때? T가 21일 때, 근데 21 대입해주면 얼마가 되겠어? 이 서로 다른 이 좌표의 길이는 40 루트 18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9 루트 2, 9 곱하기 2니까 나가면 120 루트 2가 되겠네. 자, 문제에서 사이에 지난 후 몇 분이냐 물어봤으니까 A는 몇 분? 21분. 그때 사이의 거리가 얼마겠어? 여기 120 루트 2 미터가 되겠네. 넘어가 볼게요. 642번. 세 개의 판매점 ABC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지점에 창고를 지으려고 한다. 다 똑같아. 좌표만 때리면 되겠지. 판매점 B는 A로부터 서쪽으로 어쩌고 저쩌고 어쨌든 상관이 없고 여러분들이 어디를 원점으로 두냐에 따라서 문제가 달라지는 건데 저는 A라는 점을 원점이라고 둬볼게요. A점을 원점이라고 두면 여기가 0,0이 되는 거고 요 좌표가 1,3이 되는 거고 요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지? 그러면 판매점 B는 A로부터 어쩌고 뭐 어쩌고 좀 상관이 없고 판매점 C는 어쩌고 뭐 다 좌표 표현했으니까 각 판매점으로부터 창고를 지으려고 하는 지점까지의 거리는 물어봤어. 근데 같은 거리에 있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를 내가 그냥 아무렇게나 P, X, y라고 둘게. 그럼 세 번 구해야겠죠? 여기가 a니까. 자, AP의 제곱부터 구해볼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자, BP의 제곱도 구해볼게. 여기가 b고, 이거 p니까 제곱해주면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1의 제곱. 자, CP의 제곱도 구해볼게. 여기가 p고 여기가 c죠? 그럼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3의 제곱. 얘네가 다 똑같대. 그럼 써볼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자, 요거 전개해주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5가 되겠고, 이쪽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10 이렇게 되겠네. 요렇게 한번 연립해볼게요. 요렇게 넘겨주면 4x 플러스 2y 더하기 5는 0이다. 자, 요렇게도 한번 연립해볼게요. 요렇게 하면 연립하면 너무 빡세니까 요렇게 연립해주고, x제곱 x 없애주면 두 번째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y 더하기 10은 0이다. 그래서 둘이 한번 연립해볼게. 그럼 요걸 내가 2로 나눠 정리해주면 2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2분의 5다. 정리하지 말고 넘기기만 할게요. 쓸데없는 짓 했네. 4x 플러스 2y는 마이너스 5다. 이렇게 넘겨주면 2x 플러스 6y는 10이다. 자, 여기다 2배 할게. 요거 2배 해주면 얘가 4x니까 4x 12, 20 요렇게. 여기다가 4x 플러스 2y는 마이너스 5다. 얘를 빼주면 12y에서 2y 빼주면 10y가 되고요. 20에서 요거 빼주면 얘는 25가 되겠네. 그럼 y는 얼마가 되겠어? 2분의 5가 되겠지. 그럼 좌표 찾은 거예요. Y는 2분의 5가 되고, 자, x는, 자, y 대신에 2분의 5를 여기다 넣어보자. Y에다가 2분의 5를 대입해주면 4x 플러스 5는 마이너스 5고 4x는 마이너스 10, x는 2분의 마이너스 5게 되겠네. 그럼 x는 마이너스 2분의 5라고 하고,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는지 다시 볼게요. 각 판매점으로부터 창고를 지으려는 지점까지의 거리는, 그럼 좌표 나왔으니까 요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5, 2분의 5. 거리 다 같으니까 AP 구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서 AP의 거리만 구해볼게. AP의 거리는 루트, 자, 요거 제곱 4분의 25 플러스 4분의 25. 계산해주면 루트 4분의 50이죠? 루트 벗겨주면 2분의 2, 5루트 2가 되겠나? 5루트 2. 정답 어디 있죠? 여기. 643번. 좌표 평면 위의 점 A를 한 꼭지점을 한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다음과 같을 때 ABC의 둘레의 길이는, 삼각형 하나 만들어주고, 자, A가 여기 있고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이니까 여기 어딘가에 같은 길이만큼 존재할 테고, 여기에 무게중심이 존재하는데 요 길이가 얼마인지부터 구해볼게요. 얘가 3,5고 얘가 마이너스 1,2야. 그럼 AG부터 일단 구해보자.
그럼 점과 점 사이 거리니까 3에서 마이너스를 빼주고 16 플러스 5에서 이거 빼주고 제곱해주면 얼마가 되겠어? 9가 되겠죠. 이거 계산해주면 루트 이거 25니까 5가 되겠네. 5. 그럼 여기가 5지? 그럼 여기가 얼마겠어? 이 길이의 비가 2대 1이잖아. 그쵸? 무게중심의 꼭지각부터 밑변까지의 거리의 길이는 2대 1이니까 얘가 지금 5대 1이라, 2대 1은 5대 x니까 얘가 2분의 5가 되겠네. 그럼 여기가 60도면 정삼각형이면 한 변의 길이를 내가 여기를 내가 놨을 때 각 길이의 비가 2대 1대 루트 3이 되겠지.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둘게. 그럼 A 대, 자, 5 더하기 2분의 5니까 2분의 15는 몇 대면 2대 루트 3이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자, 15는 루트 3A가 되고 A는 얼마가 되겠어? 루트 3분의 15가 되겠네. 정리해주면 3분의 15 루트 3이고, 자, 둘레 길이 물어봤죠? 둘레 길이는 뭐 물어본 거야? 결국 3A 물어본 거니까 양변 3 곱해주면 15 루트 3. 이렇게 644번 가볼게요. 좌표평면 위에 한 점 A가 2,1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외심은 BC 위에 있고, 자, 멈춰볼게. 선생님이 외심의 좌표 얘기할 때, 자, 둔각 삼각형의 외심은 밖에 있고요. 그쵸? 얘가 둔각일 때, 자, 예각 삼각형의 외심은 삼각형의 내부에 있고, 가장 중요한 직각 삼각형의 외심은 어디에 있냐면 빗변의 중심에 있어요. 이게 제일 키포인트. 자, 그럼 내가 삼각형이 하나가 존재하는데 외심이 선분 위에 있다? 얘 무슨 삼각형? 얘 직각 삼각형이에요. 그쵸? 그럼 그림을 표현해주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A고 여기가 직각이고요. B, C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럼 좌표가 이거의 중점의 좌표 BC에 있고 좌표가 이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런 상태고, 얘가 지금 2, 1인 거고, 전부 다 반지름이니까 여기도 반지름, 여기도 반지름, 여기도 반지름. 문제에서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 물어봤죠? 그럼 반지름 먼저 구해볼게. 그럼 반지름은 R이라고 쓰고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9 플러스 4가 되겠어. 루트 13이 되겠네. 여기가 루트 13, 여기도 루트 13, 여기도 루트 13. 그럼 또 하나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를 제가 A라고 두고 여기를 B라고 두면 문제에서 물어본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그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뭐랑 똑같아? 이변의 길이의 제곱과 똑같아. 2루트 13의 제곱과 똑같아. 얘 4 곱하기 13이죠? 얘 얼마겠어? 52가 되겠네. 그래서 644번의 정답은 2번. 645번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도록 요 조건 찾으면 되겠죠? 그럼 일단은 AB의 길이도 찾아놓고 제곱 찾아놓을게. 자, AB의 제곱은 이 점과 이 점 사이 거리니까 1 플러스 k 마이너스 1의 제곱 정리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2 이렇게 잡아줄게. 그 다음에 AC의 제곱도 구해놓을게요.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 얘는 9 플러스 1이 되겠죠? 얘는 10이라고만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BC의 제곱, BC의 제곱 구해주면 여기서 이거 빼면 4 플러스 여기서 이거 빼면 k 마이너스 2의 제곱 정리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8이니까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8이다 잡아주고 얘는 10 이렇게 잡아줄게. 그럼 정상 이등변 삼각형이 되려면 첫 번째 어떤 경우가 있어? A를 기점으로 AB는 AC인 경우가 있겠지. 여기 마찬가지로 얘는 A제곱, AB의 제곱이랑 AC의 제곱이랑 같아야 되니까 계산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2는 10이다. 정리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8은 0이고 인수분해해주면 K 마이너스 4, K 플러스 2는 0이라서 K는 4도 되고 마이너스 2도 되겠죠? 두 번째. 이번엔 B를 기점으로 BA의 제곱 플러스, 아니 제곱은 BC의 제곱이다. 해볼게. 여기 쟁겨주면 K제곱, 넘겨, 잘못 썼네요. 제곱. 그러면 이제 AB의 제곱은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2였고, 자, BC의 제곱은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8이었지. 없어지고 없어지고, 넘어가주면 2K는 6이다. 그럼 K가 얼마겠어? K는 3. 요것도 되겠네. 자, 마지막 세 번째, C를 기점으로 CA의 제곱은 CB의 제곱이다. 그럼 CA의 제곱은 10이었고, 그 다음에 CB의 제곱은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8이었고, 넘겨줄게요. K제곱 마이너스 4K 넘어가면 마이너스 2는 0이고, 여기서는 정수값이 안 나오지? 그게 안 되겠죠? 모든 정수 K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모든 정수 K값은 3 되고 마이너스 2 되고 4 되고, 얘 다 더해두라고 했으니까 더하면 5가 나오겠네. 자, 646번 그림과 같이 AB는 6이고 BC는 2루트 7. 요거 쓰기만 할게요. 자, AB가 6인데 얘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했으니까 등간격으로 길이가 1씩이겠네. 그 다음에 BC는 2루트 7, 여기가 2루트 7. 그 다음 CA는 4인 삼각형 ABC로부터 선분 AB를 6등분한 5개 점에서 A에서 가까운 것을 순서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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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놨대. 그럼 CP의 제곱 더하기 CP2의 제곱, 여기 있죠? P2. 여기서 이렇게 제곱 더하기 CP4. 요거의 제곱의 값을 순서대로 구해보세요. 지금 얘가 뭐랑 똑같냐면 파푸스의 중선 정리를 한번 써볼게요. 우리가 삼각형이 이렇게 존재할 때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야. 파푸스의 중선 정리는 내가 여기를 정확하게 반으로 딱 쪼개. 그럼 여기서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 그 다음 여기를 D, 여기를 제가 뭐 M이라고 해볼게요. 파푸스 중선 정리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2배의 D제곱 플러스 M제곱 이런 게 존재하겠지. 그럼 내가 써보기만 할게. 자, 여기는 여기를 제가 X, 여기를 Y라고 할게. 요만큼을 D라고 하고 여기 길이 1인 거 알았으니까 1이라고 써보자. 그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바로 X제곱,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야. 그럼 얘를 파푸스의 중선 정리로 돌려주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얘는 2배의 1제곱 플러스 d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얘가 중선이니까 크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얘도 역시나 같은 중선전이야. 크게 봤을 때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은 요거 제곱 더하기 요 절반의 제곱이다. 식이 하나 더 떨어지죠. 그럼 추가적인 조건에 따라서 여기 조건 해석한 거 여기 써볼게. 뭐라고? 2루트 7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은 뭐 제곱? D 2배의 d제곱 플러스, 자, 요만큼이 얼마야? 3이야, 3. 그럼 9가 되겠지, 9. 여기 정리해 줄게요. 4, 7에 28 플러스 4, 4, 16은 2배의 d제곱 플러스 9가 되고, 요 2로 약분해주면 여기 14 더하기 8이니까 계산해주면 22가 되겠지. 걔가 d제곱 플러스 9가 돼. 9가 넘어가주면 d제곱은 13이 되겠죠. d제곱 13을 여기다 얹어주면 결국 2에 1 플러스 13이니까 2에 14 계산해서 얼마? 28 되겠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28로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647번. 그림과 같이 AB가 5고 AC는 3인 삼각형 ABC가 있다. 3번 BC를 1대 3으로 내분한 점을 D라고 했을 때 BC의 길이 물어봤죠? BC의 길이. 그럼 얘를 내가 두 가지로 풀 건데 첫 번째는 좌표 평면에 한번 대입해 볼게. 첫 번째는 좌표 평면에 대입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지금 길이가 1대 3으로 내분하는 거니까 요만큼을 내가 K라고 두면 여기가 3K가 되겠지. 그럼 여기를 0,0으로 놨을 때 그나마 좌표가 편해지니까 여기가 3K, 0, 여기가 마이너스 K, 0라고 둘게. 그럼 쓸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냐면 저기를 x, y라고 둘게요. 자, 첫 번째 AD의 길이를 쓸 수 있지. 여기서 내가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AD의 길이를 한번 활용해 볼게. AD의 길이가 루트 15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5다. 이렇게 하나 쓰고, 자, 두 번째 이번엔 AB의 길이가 5니까 요거 이용해서 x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25다. 이렇게 쓸게요. 요거 제곱, 제곱으로. 자, 세 번째 AC의 길이의 제곱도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계산해주면 x 마이너스 3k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9다. 이걸 각각 연립해볼게. 그럼 얘가 15니까 빼주면, 자, 여기서도 빼주고 여기서도 빼주고, 자, 2번에서 1번을 빼주면 얘가 x제곱 y제곱 빠지면서 2xk 플러스 k제곱은 25다. 이렇게 하나 빠질 거고, 자, 3번에서도 1번을 빼주면 마이너스 6xk 플러스 9k 제곱은 9인데, 아, 15를 안 뺐네요. 15 빼면 얘가 10 되고, 그쵸? 그래서 9에서도 15를 빼면 마이너스 6이 되겠네. 요렇게. 그럼 여기서 x는 하고 정리해볼게. x는 10 마이너스 k 제곱 분의 2k가 되는 거고, 여기서 y는 하고 정리해주면, 요게 다 x인데, 얘도 x구나. 아, 미안, 미안. X는 하고 정리해주면 여기서 마이너스 6 넘어갔을 때 9k 제곱 플러스 6분의 6k가 되겠지. 그럼 얘네들이 같은 거니까 연립해보자. 10-k제곱분의 2k가 6k분의 9k제곱 플러스 6이고 약분해주면 3만 남고 정리해주면 30-3k제곱은 9k제곱 플러스 6이다. 넘어가주면 24고 12k제곱이고 약분되면 2가 되겠죠. k가 얼마겠어? k가 루트 2가 되겠네. 길이라서 그래요. 길이라서. 그 문제에서 물어본 게 얼마야? 4k 물어본 거죠. 그럼 k가 루트 2니까 4 루트 2 정답은 3번이 되겠네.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우리 파푸스 배웠으니까 파푸스 중선 정리로 다시 풀어볼게. 자, 이걸 다른 관점으로 풀었을 때 자, 지금 보면 1대 3으로 내보내줬으니까 여기를 제가 k라고 두고 중선 하나 그려줄게요. 이렇게. 얘 몇 k라고 했어 아까? 1대 3으로 내분한 거니까 여기에 k가 하나 걸리고 여기에 이렇게 2k가 하나 걸리는 거야. 그럼 파푸스 중선 정리를 몇 번 쓸 수 있냐면 여기를 2라고 놨어요. 삼각형 ABE에서 삼각형 ABE에서 파푸스 중선 정리 써볼게. 그럼 여기를 제가 D라고 두면 그죠? 25 플러스 D 제곱은 2배의 15 플러스 K 제곱 이렇게 하나 떨어지고, 자, 이번엔 삼각형 전체 ABC에서 잘못 썼다. 삼각형 ABC에서 파푸스 중선정리 쓰면 자, 5제곱 플러스 3제곱은 2배의 D제곱 플러스 2K니까 4K제곱이 되는 거야. 자, 모르는 문자가 두 개고 식이 두 개면 충분히 연립할 수 있죠. 정리해 볼게요. 25 더하기 D제곱은 30 플러스 2K제곱이고 넘어가주면 D제곱 마이너스 2K제곱은 5다. 여기 정리해주면 25 플러스 9는 2D제곱 플러스 8K제곱 넘어가주면 얘가 34죠. 34인데 이거 계산 먼저 할걸. 그러니까 25 더하기 9니까 34잖아. 2로 약분해주면 17은 D제곱 플러스 4K제곱이다. D제곱 마이너스 2K제곱은 5다 해서 여기를 어떻게 해줘? 우리가 빼줘볼게. 빼주면 12는 요거 없어지고 6K제곱, K제곱은 역시나 2가 떨어져서 K는 루트 2가 되겠네. 길이라서 양수만 가능한 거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지금 4K니까 역시나 4 루트 2 이렇게 떨어지겠네. 그래서 647번의 정답은 3번. 자, 648번 가볼게. 삼각형 ABC에서 BD가 3CD일 때, 자, 요거 좀 해석해보자. 삼각형 ABC니까 B하고 C는 정점이에요. 그럼 이렇게 있으면 B가 여기 있고 C가 여기 있어. 그럼 BD가 DC의 3배라는 건 여기쯤에 D가 있으면 요렇게 몇 배 여기가 이렇게 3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등간격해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D는 무슨 뜻이야? BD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 D는 BC를, BC구나. BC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 그럼 삼각형을 그려볼게. 요렇게 삼각형 하나 그려서 당연히 A가 여기 있어야겠죠? 그럼 B는 여기 있어야 되고 D는 여기 있어야, C가 여기 있어야 되고, 그럼 여기쯤에 D가 있는데 여기 몇 대면 1대 요만큼이 3이다 라고 두고서 한번 쟤를 정리해 볼게. 그럼 이 문제는 좌표 평면의 도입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역시나 D좌표를 0,0으로 놨을 때 문자가 편해지니까 얘를 내가 a, 0으로 두고 얘는 마이너스 3a, 0으로 두고 얘는 x, y라고 둘게. 첫 번째 3ad 제곱, 3ad의 제곱 플러스 bd의 제곱을 구해보면, 자, 3배의, 자, ad는 a부터 d까지의 거리겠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더하기 bd의 제곱, b부터 d까지의 제곱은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9a 제곱이라고 쓰고 끝내고, 자, 여기 볼게. 자, 이거랑 뭐랑 같대? K의 AB 제곱, AB 제곱 플러스 3AC의 제곱이래. 그럼 AB의 제곱은 A부터 B까지의 거리니까 X 플러스 3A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앞에 지금 K가 있는 거고, 플러스, 자, 3배의 AC의 제곱, A부터 C까지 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Y 제곱. 이거 정리만 할게요. K 가만히 써주고, 자, X제곱 몇 개 있어? 4개의 X제곱이 있어. X제곱 6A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9A제곱. 얘도 마찬가지로 3X제곱 마이너스 얘가 6AX, 그쵸? 플러스 3A제곱 플러스 Y제곱. 정리만 해주면 여기는 정리됐고, 정리해주면 여기 여기 없어지고 정리될 게 플러스 2Y제곱 더하기 12A제곱 요렇게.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겠지. 그쵸? 그럼 얘 정리해주면 얘가 4kx제곱 더하기 2ky제곱 더하기 12ka 제곱. 그럼 여기 계수가 다 같아야 되는 거니까 결국 뭐가 똑같다는 거야? 9랑 12k랑 같다는 거지. 그럼 k는 얼마겠어? 양분 나눠주면 3분의 12분의 9니까 3으로 약분해주면 4분의 3이 되겠죠. 그래서 k는 4분의 3이다. 이렇게 정리해볼게요.